이번에는 셋업 메뉴에서 기본 설정에 대한 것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본 설정은 보신 바와 같이 여러가지 정보를 바꿀 수가 있는데요. 자, 병원명, 행복병원, 병원명 넣어주시고요. 발신번호 이렇게 하셔도 되고, 이 빼기 표시를 안 하셔도 됩니다. 원하시는 대로 하시면 되고요. 어, 여기에 보시는 진료 시간하고 진료 종료 시간은 이쪽에 피부 일정을 얘기하는 것입니다. 자, 피부 일정을 한번 눌러볼게요. 여기 보시면 타임이 아홉 시부터 아홉 시 십 분 쭉 해서 십구 시까지 다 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거를 설정하는 부분인데요. 아, 아홉 시부터 십구 시까지로 설정이 되어 있었죠. 자, 이걸 열 시로 바꾸고, 그리고 종료 시간도 좀 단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예약 단위는 십 분이었는데 삼십 분으로 해보겠습니다. 다 하셨으면 확인을 눌러줍니다. 그러면, <clears throat> 그러면 피부 일정에서 음, 열 시부터 십팔 시까지 삼십 분 간격으로 이렇게 바뀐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. 그래서 중요한 거는 향후 그 병원이 이제 잘 됐을 때, 그러니까 환자가 많았을 때를 대비해서 맥시멈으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너무 길게 되면, 예를 들어서 십오 분 단위 했을 때는 설정을 바꿀 때 그 십오라는 게 없기 때문에 여기에 표시 안 되, 안 되게 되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권장하고 싶은 거는 십 분 단위가 가장 효율적이라고 생각됩니다. 다시 아홉 시부터 십구 시까지 십 분 단위로. 그리고 휴진 시간이 있는데요. 이건 점심시간을 얘기하는 것입니다. 그 점심시간이 만약에 없다, 그럴 경우에는 그냥 이십삼 시 하시면 됩니다. 둘 다. 근데 점심이 있을 경우에는 한 시부터 두 시까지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. 자, 예약 문자가 만약에 체크가 되어 있다라고 하면 이쪽에 피부 일정에서 일정을 추가했을 경우에 문자가 가게 됩니다. 자, 문자가 언제 가느냐? 그 예약된 날짜로부터 하루 전, 마이너스 일은 하루 전이고 마이너스 이는 이틀 전입니다. 자, 물론 뭐 당일날 갈 수도 있겠지만 의미가 없겠죠. 자, 그래서 보통 기본값인 마이너스 일. 그리고 시간은 몇 시에 보낼 거냐? 그러니까 하루 전 오후 다섯 시에 전송을 하게 됩니다. 물론 바꿀 수 있겠죠. 자, 그리고 문자 내용은 name, 대괄호로 name을 묶고 그 다음에 날짜를 대괄호로 묶고 시간을 대괄호로 묶습니다. 그리고 내용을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행복병원 예약일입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자, 다 바꾸고 나면 저장을 해줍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설정이 됐습니다. 이 부분은. 자, 그럼 여기 보시면 초진 문자가 있고 그리고 문자 내용까지 이렇게 있죠. 이 블럭과 이 블럭이 지금 비슷하죠. 이 초진 문자는 뭐냐면 그 나중에 배우시겠지만 직원, 아니, 그러니까 환자를 등록을 할 때, 그 최초 등록을 할 때 뭐 해피콜 문자 같은 것을 보낼 때 사용합니다. 뭐 님 행복병원 가족이 되심을 환영합니다. 또는 뭐 진료에 만족하셨는지요, 이런 식으로. 자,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피부 관리 시간과 종료 시간, 예약 단위, 쉬는 시간, 문자 전송, 발송일, 발송 시간, 문자 내용, 이 부분도 그 상위에서 설명드린 것과 비슷한 부분이고요. 피부 관리는 이쪽에 보시면 피부 관리 일정에 적용이 됩니다. 나중에 설명 또 드릴게요. 성형도 마찬가지입니다. 성형도 이 부분 비슷하고요. 여기 성형 일정에 적용이 되는 부분입니다. 그리고 두피 관리부터